놓치면 후회할 꼭 필요한 주방 정리 용품 추천. 대형 슬라이딩 접시 배수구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금속 재질로 튼튼하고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공간 활용이 아주 효율적이에요. 접시를 보관할 때 쉽게 꺼낼 수 있어서 주방 정리가 훨씬 간편해졌어요. 젓가락 배럴도 함께 있어서 주방 액세서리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해내고 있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주방과도 잘 어울려요. 이 제품 덕분에 주방이 한층 더 정돈되어 보이고 요리할 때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적극 추천드립니다. 주방 삼백육십 회전 후크 벽걸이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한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. 펀치 프리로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주방이나 욕실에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스푼이나 수건을 거치하기에도 딱 좋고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. 피브이씨 재질이라 튼튼하고 회전 기능 덕분에 접근성이 좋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. 실용적인 주방 용품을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주방 전자 레인지 보관 랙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금속 소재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파티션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주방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조리할 때마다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